말로는 다 10월 상달이라고 하고 그러는데 이 10월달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저희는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마음 자세를 갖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 첫 질문을 그거로 스승님께 올리겠습니다.
우리가 10월이 되면은 모든 걸 이 정리를 하죠. 정리. 정리를 해가지고 10월 보름이 되면 10월 보름이 되면 동안거 공부가 들어갑니다. 10월 보름날. 그렇게 그 9월이면 모든 추수가 끝나고 이제 10월 상달이 되면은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우리가 내년을 위해 가지고 우리가 모지렘을 다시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10월 달이 되면은 모든 것을 나무로 이야기하면 이제 정리를 전부 다 해가지고 안으로 내면으로 갖추기 시작을 하죠. 갖추기 시작을 하고 그래서 잎도 다 떨어지고 뭐 이게 그 이제 광합성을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고 내면을 이렇게 다스리기 위해서 땅의 힘을 뽑아 올리려고 이 좀 다 내려간단 말이죠. 물을 내린다 이야기를 하죠. 모든 사회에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술렁거리던 이런 힘들이 이제 좀 더 정리가 되면서 땅에서 기운을 뽑아들일 때가 되는 거죠. 겨울에는 땅의 기운을 뽑아 가지고 그걸 우리가 좀 모지래든 또 정리가 안 됐던 거를 땅 힘으로 전부 다 재생을 시키는 겁니다. 재생을 시키면 봄이 돼서 이제 활력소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내려갖고 정리를 해갖고 이제 막 뛰다니던 것도 조금 자제하고 뭐든지 이렇게 그래서 내면을 다스리는 기간. 그래서 이게 종교적으로도 전부 다 동안거를 들어가고 그 활동하던 걸 조금씩 놓고 안거를 시작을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이 요 사계가 뚜렷한 대한민국은 여기는 동안거가 정확하게 있는 것이고 저쪽에 밖으로는 원래 동안거가 아닙니다. 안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이 우리 민족에서 나갔던 것이고 그렇다 보니까 동안거라고 나갔는데 그쪽에는 동안거가 없죠. 이 나라에서만 동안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0월 상달에는 모든 걸 정리해서 기운을 바꿀 때다. 그렇게 좀 이렇게 떠갖고 있던 것도 조금 내려앉히고 우리 내년을 위해 가지고 이제 힘을 다스리기 위해서 준비할 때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부 준비를 하는 게 10월 상달입니다. 그래서 보름 되면 안거가 들어가고 그때부터 뭐든지 뿌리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뿌리로. 활동을 하다가 전부 다 뿌리로 다 들어갈 때가 이제 10월 상달이 되면 뿌리로 이제 기운을 막 내리죠. 내려가지고 이제 이 11월이 되고 하면은 이제 뿌리의 기운이 다 들어가서 이제 12월 달 되면 요 안에서 작업하는 거지. 이제 밖에는 전부 다 기본만 놔두고 안에서 작업을 하거든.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인류의 뿌리입니다. 대한민국은 인류는 이 고목나무 지판대로 보면 돼요. 인류가 고목나무인데 서양은 나무 가지고, 요쪽 동양 요 들어오면은 요 저 천산산맥하고 히말라야산맥하고 요 안으로 하면 요것은 나무 몸통이 되고, 이 고목나무 하나로 보면 돼. 인류 지판을. 이렇게 대한민국은 압록강, 두만강 요거는 산맥으로 그어놓은 게 아닙니다. 물로 그어놓은 땅. 요러면 해동 대한민국 일로 들어오면 요거는 삼천리금수강산. 여기 뿌리란 말이죠. 뿌리가 할 역할이 있고 둥치가 할 역할이 있고 가지가 할 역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은 때가 뿌리로 물을 내려가지고 뿌리에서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은 인류로 뻗어나가야 될 때가 돼버린 거죠. 인류 운행에서 따지면 70%를 전부 다 일을 끝냈기 때문에 진화도 끝났고 전부 다 이렇게 모순도 끝났고 일으키는 것도 끝났고 전부 다 기술도 개발됐고 무슨 전부 다 진화가 다 된 거죠, 지금 인류가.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이 뿌리로 전부 다 물을 내리는 겁니다. 내려가지고 뿌리에서 지금 작업을 한 거예요. 해갖고 이제 인류로 이제 뿌리에서 기운을 올려줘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이게 이제 후천시대가 되는 건데 3대 7의 법칙으로 그렇게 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나라에서 왜 할 일이 없느냐 하면 인류로 나가서 일해야 되는데 이 나라 안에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나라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게 이 나라 안에서는 공부인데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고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돈 벌어가 먹고 살라고 살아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또 여기에서 또 먹고 살라 그러니까 이제는 힘든 거죠. 요렇게 된 거라 이제 후천시대가 이제 열리고 하니까 이 사람이 동안거를 새로 시작을, 이제 민주기의 공부 동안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요거는 생활 도고 생활 공부예요.
응? 우리 민족은 원래 생활도인이지 원래 이렇게 갖고 어디 종교도인이 아니단 말이죠. 생활도인인데 생활도를 닦는 데 있어서 신앙도 종교도 무슨 사회 무슨 이 철학도 전부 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생활도인들은 모르는 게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걸 핵심을 우리가 배우면 다 알게 돼 있는데 핵을 못 배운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핵을 30%를 우리는 공부를 하면 70%는 저절로 알게 돼 있는데 핵을 안 배우고 그냥 나무 가지만 붙들고 헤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가 30년 동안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그 기도를 한다, 공부를 한다 이렇게 했는데 아무것도 지금 이 사회하고 안 맞는 겁니다. 그러니 생활도인들이 지금 나와야 되고 전부 다 우리 국민들은 생활도인들이 돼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홍익인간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전부 다 종교에 이제 우리가 한쪽에 치우쳐가 있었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쪽에 치우쳐 갖고 저마다 소질을 갖췄는데 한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전부 다 이게 이제 우리가 배울 때는 한쪽만 배워도 되는데 다 배우고 나면 한쪽을 다 배우고 나면 여러 가지를 같이 이렇게 흡수해야 되는데 융합이 돼야 되는데 융합이 안 돼 갖고 한쪽만 알아갖고 세상을 못 사는 거죠. 지금 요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민족의 공부 동안거 공부를 시작을 하면서 1년 1년 요렇게 할 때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공부를 해온 걸 총정리를 할 겁니다. 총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진짜 우리 힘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진짜 생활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요걸 지금 이끌어 갈 거니까 우리 이 스승님은 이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가 아니고 사회 공부입니다. 사회 공부 속에 종교 공부도 다 있는 거죠. 그런 거지. 우리 종교 안에 사회가 있는 게 아니고 사회 안에 종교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종교에 묶여갖고 사회를 안 보고 사는 거죠, 지금. 우리는 사회 살기 위해서 왔지. 종교 밑에 있으려고 온 거는 아니거든. 그런 이제 총체적인 공부를 해가지고 우리는 종교에 올라서야 된다. 종교 위에 올라서야지. 종교 밑에서 무릎 꿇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너무 아는 게 부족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생활도에 필요한 공부를 이제부터 시킬 거니까 지금 워낙 모르니까 뭘 질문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이렇게 기본 틀을 지금 내놓는 거죠, 이 사람이. 그러니까 정법 강의를 쭉 듣다가 보면은 이제 물을 거지 새롭게 새록새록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기초를 안 잡아주니까 물을 것조차도 몰라요. 뭐 이제는 이제 그 정법 강의를 이제 듣다가 보면은 거기에서 물을 것도 새로이 나오고 정리가 되고 또 그 안에 물을 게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공부를 따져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 하면 공부하고 기도하고 다른 건 줄 알아요. 공부하고 기도하고 다른 건 줄 안다고. 기도와 공부는 똑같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만 하고 있어가지고는 지금은 성불 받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과거에는 기도만 해도 성불을 받는데 기도하는 게 뭐예요? 공부는 안 하고 셀이 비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가 기도하던 방법은 말이죠. 비는 거예요. 뭘 빌어요? 뭘 되게 해달라고. 되게 해달라고 비는 거죠. 이제 비는 게 기도로 있었단 말이죠. 지금은 이 비는 것만 갖고는 성불이 안 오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과거에는 비는 거로 성불 줬어요. 왜 줬느냐 하면 우리가 무식했고 몰랐고 그리고 우리가 불쌍했고 어려웠고 그러니까 우리가 빌기만 해도 성불을 줬어요. 근데 지금은 무식할 때가 아니고 지금 이 불쌍할 때가 아니고 아주 지금 이 홍익 인간들이 지금 일어나갖고 있는 이 판이기 때문에 이거 비는 거 이거는 너무 유치한 겁니다. 낮다 이거죠. 우리 빌미서 도움을 받으려 하는 거는 너무 우리는 비굴하다 이 말입니다. 신이 아니라 뭐든 간에 우리가 빌미서 그냥 도와달라 하는 거는 뭔가가 우리 사이즈에 안 맞는 겁니다, 지금. 몰라, 저 버마 같으면 몰라. 아직까지 빌어도 조금 도와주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 여기서 이 삼천리 금수강산에는 그 시절이 끝났어요. 근데 누가 우리를 그런 걸 안 알려주고 그걸 못 이끌어주고 못 올려주다 보니까 또 빌도록 해놓는 겁니다. 절하고 빌고 그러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무식한 사람들이에요? 지식인들이에요? 이 사회가 전부 다 지식인들입니다. 우리 학교 안 가서도 전부 다 지식인이에요. 학교 갔다고 지식인이 되는 게 아니고 지식인은 이 사회 공부가 우리를 지식인을 만드는 겁니다. 생활 환경이 우리는 지식을 갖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분별 못하는 사람 없고 멍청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지식 사회에서 빌어 갖고 돈 받는다, 이거는 아닌 겁니다. 넘어섰다 이 말이죠. 시대가 넘어서 버렸어. 섰는데도 아직까지 빈다. 빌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어려워져요. 이제는 빌면 어려워진다. 전에는 빌면 도와줬는데 지금 빌면 어려워진다 이 말이죠. 이게 문제죠. 내 자식을 빌면 내 자식이 더 뻗나가. 내 자식이 왜 이렇게 지금 뻗나가고 있는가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걸 그건 공부를 안 하고 내 자식이 안 뻗나가게 해주이소 하는 짓은 뻗나가게 지금 하면서 안 빗나가게 해주이소 이렇게 하고 또 집에 가서 그렇게 똑같은 짓을 하고 이러는데 그게 성불이 이루어진다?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남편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이소 이래 하면 빌잖아요. 빌면서 우리 남편은 지금 돈이 안 되도록 하고 있어요. 우리 삶도 지금 돈이 안 되도록 살고 있으면서 돈이 되게 해달라고 빌거든요. 네가 그 집을 가지면 안 되게끔 살면서 지금 그 집을 갖게 해달라고 빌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신이라고 지금 바꿔보자고. 응? 우리 요걸 한번 바꿔놔 보자고. 여러분들이 신이라고 바꿔가지고 입장을 좀 바꿔보자니까 우리가. 그 정도 돼요 우리가. 어? 과거에 우리가 하던 행동이 중생이라면 지금 여러분들은 중생과 신이 입장이 바꿔가지고 활동할 수 있을 만큼 커 있다니까. 근데 이 입장 바꿔놓고 우리의 생각을 한번 해보자니까. 우리가 신인데 중생들이 지 노력은 안 하고 지 어려워진 이 바탕을 지금 왜 어려워졌는가 공부는 안 하고 그리고 지금 어려워질 수밖에 없게끔 지금 살고 있고 그러면서 어려움 풀어주이소 이렇게 하고 우리 신들한테 우리한테 지금 빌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대답 좀 해봐봐.
한 대 때려야지. 당연히 한 대 때려야죠. 내 이놈아. 요래 돼야 되는 거거든. 응? 네가 어떻게 그렇게 지금 안 이루어지도록 살고 있으면 날 보고 이루어달라고 하는 건 또 뭐냐? 한 대 때려야 돼요. 지금 우리가 그렇게 지금 당하고 있다 이 말이죠. 내가 모르고 있는 거죠 지금. 한 대 맞는 게 머리 다 맞는 게 아니고 생활 속에서 한 대씩 맞잖아요 지금. 응? 자꾸 어렵고 힘들게 들어오는 게 이것이 너가 바르게 안 하면서 다른 행동을 하면은 지금 또 어려움을 줘요.